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그랜저 아이지의 마지막 모델입니다. 아직까지 신차 보증 시스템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고, 그 다음에 풀 옵션급의 최상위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현대자동차의 중대형 세단 그랜저ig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은 기본적으로 고옵션들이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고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팔만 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넉넉하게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제가 빠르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사오 마에 구칠구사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부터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라이트와 엘이디 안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크 그레이 색상은 실제로 보셨을 때는 이 그랜저 아이지와 정말 잘 어울리는 색감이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가까이서 지금 보게 되면은 자, 굉장히 이쁜 색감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십팔 인치 휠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지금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온 차량입니다. 자, 뒤쪽 휠도 특이사항이 전혀 없죠. 자, 뒤쪽 타이어 tread 앞쪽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랜저ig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일자로 쭉 뻗어있는 리어 램프가 굉장히 이쁘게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터링 또한 아주 고급지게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도 깨끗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하단부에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단부도 다 보여드리는데, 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장면 상태도 지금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정말 좋죠. 자, 뒤쪽 휠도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자, 이렇게 있지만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부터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은 자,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도어 트림에서부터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까짐이나 해짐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해짐이나 까짐 이런 거 전혀 없이 자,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 지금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일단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자, 이 이 점 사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굉장히 조용하게 시동이 걸리죠. 떨림이 하나 없는 엔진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서 이 차량의 실키로수 약 팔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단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해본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도 자, 관리 상태가 좋죠. 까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버튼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자, 에이치유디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빠른 감도를 보여주고 있죠. 자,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안드로이드 오토와 그다음에 애플 카플레이, 정품 유에스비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링크 서비스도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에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도 자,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여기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봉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감지기 버튼이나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자, 카드키 포함 키 세 개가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 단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앞좌석과 비슷하게 굉장히 사용감이 적은 모습들, 아주 깨끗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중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관리 상태가 좋기 때문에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천장 이런 쪽에서도 자, 흠집 없이 굉장히 관리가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는 자, 컵홀더나 자, 그리고 walk-in 스위치 이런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 walk-in 스위치가 스위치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쭉 눌렀을 때는 자, 자동으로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이 되는 고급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천십구 년 시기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고, 자, 풀 옵션급의 이 그랜저아이지 이 점 사 차량 제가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팀장이 소개해드린 신차 보증이 아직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마지막 모델 이 그랜저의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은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고급 옵션들이 더욱더 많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고요. 일단 반자율주행 가능한 옵션들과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다양한 고옵션들을 기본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팔만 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삼천칠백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판매가는 이천구십만 원, 이천구십만 원에 이 그랜저아이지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기유 필터, 그리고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